안녕하세요. 얼마 전 온갖 똑똑한 척들은 다 하던 전 남편과 신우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사실 하나도 궁금하지 않았는데 듣고 나니 속이 마치 시원한 냉수 한 잔 먹은 것처럼 시원해져서 사연을 안 적어 보낼 수가 없겠더라고요. 신우하고는 결혼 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안 좋았어요. 성격이 제가 여태껏 만나왔던 사람들 중에 역대급으로 개차반이었거든요. 그래도 신우가 회사 일 때문에 조금 거리가 되는 곳에 거주하고 있던 터라 부대 끼고 살게 되진 않을 거라 생각했고 남편도 시부모님까지도 신우 성격이 이상한 걸 알고 있었기에 제 편이 돼줄 거라 생각했었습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 법인데 제가 착각을 하긴 했지요. 신우는 세상에서 자기만큼 똑순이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엔 그냥 거만하고 재수가 없는 거지. 똑순이하고는 거리가 엄청 먼 사람이었어요. 말했다시피 시가족들도 그걸 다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멍청하고 주제 파악 못하는 데다가 헛똑똑이 어수룩한 건 아무래도 신우만의 특징이 아니라 집안 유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아닌 상황을 두고서는 제가 틀렸다고 하고 온 가족이 자기들이 맞다고 우기고 있으니 상식적으로 제가 정상인 상황인데 오히려 역으로 제가 비정상이 돼버리더라고요. 빠른 손절을 하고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혼할 게 무서웠다면 애초에 결혼조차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결혼에 대해서는 확신이 있었어요. 결혼 준비를 하던 중에 신우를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신우가 유난스러운 부분은 이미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기에 제 결혼 생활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거든요. 양가 상견례가 끝난 이후에 결혼식을 두 달 앞둔 시점에서 신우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미 당시에 시부모님 통해서 신우가 분명히 시비를 걸어올 것인데 그냥 베베 꼬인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악의는 없는 애니까 제가 좋게 좋게 잘 넘겨달라 부탁을 해오셨던 터라 저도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만났습니다. 그래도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싹싹하고 사회생활 잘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어왔던 터라 웬만한 진상들 상대하는 법도 잘 알고 있어 신우 기분 맞춰주는 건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신우의 망가진 성격은 제가 여태껏 만나온 사람들을 통틀어서 최악이라고 해도 될 정도였어요. 얼굴은 그냥 평범하고 흔하게 생겨서 뒤돌아서서 사람 속에 섞이면 다시 못 찾아낼 정도로 희미한 인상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대한민국 편견 같은 신우 성격이 어찌 그렇게 베베 꼬여 있는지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첫 만남부터 제 인사를 받을 생각은 없어 보이고 제가 들고 있는 가방이며 입고 있는 옷이 어디 브랜드인지 확인하기 바빴어요. 그러면서 인터넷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잡지식을 늘어놓으며 자기의 지식을 뽐내더라고요. 아는 척하는 건 좋은데 개중에는 잘못 기억을 한 건지 다른 데랑 착각했는지 싶은 부분도 있었어요. 딱히 그걸 짚고 넘어가지는 않았는데 신우가 대뜸 제 가방과 옷을 두고는 제 외모를 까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외모에 자신이 있는 건 아니지만 신우한테 한마디 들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외모가 별로다 보니 그런 명품들로 꾸며서 부족한 외모를 커버하려고 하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사실 제 명품들은 저 같은 외모보다 화려한 자기 자신한테 더 잘 어울린다니 이제 아줌마가 되는데 명품이 뭐가 필요하냐며 아직 결혼 안 한 자기한테 전부 넘기래니 어쩌니 하고 있었어요. 남편이 곁에서 신우가 도를 넘어서는 발언을 할 때마다 대화의 화제를 돌리려고 노력을 해주긴 했지만 애초에 제 흠 잡으려고 작정하고 벼르고 나온 사람을 어떻게 말리겠나요? 무슨 이야기를 하던 간에 신우는 제 흠잡기에 바빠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게 대한민국 사회에서 빠질 수 없는 학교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대학교 부심을 부리는 것도 아니지만 어디 가서 무시당할 학교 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신우가 어느 학교 나왔는지도 뻔히 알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더더욱이 신우가 제 학교를 가지고 뭐라 할 만한 상황이 아니란 것도 알고 있었어요. 상식선에서 다들 이름만 들어도 알 정도로 제가 더 좋은 학교를 졸업했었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학교를 가지고 저를 까내릴 수가 없으니 사회생활 몇 년 더 했던 걸 가지고 아예 학교 전체를 무시하더라고요. 제 흠 하나 잡겠다고 학교 전체를 후려칠 생각을 하다니 그것도 참 신박한 경험이기는 했습니다. 자기가 인사과에서도 몇 년 일을 해봤고 신입 직원 면접도 몇 번 해봤는데 제가 나온 학교 졸업생들 중에 쓸만한 놈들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면서 헛똑똑이들만 모아놓은 실속 없는 학교라고 하는 거예요. 신우가 꼭 결혼 전에 이렇게 제 기선제압을 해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나 싶었어요. 좋은 학교 졸업했고 적당히 꾸밀 줄 알고 다니는데 칭찬 한마디 해주는 게 더 쉽고 상식적으로 훨씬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더더욱이 제가 앞으로 한두 번 보고 말 사이도 아니고 이제 쭉 한 가족이 되어 지내게 될 사람인데 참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신우가 제 회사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그야말로 먹이를 낚아챈 한 마리 살쾡이 같았습니다. 제가 첫 직장은 그래도 제법 좋은 외국계 회사를 다녔는데 몇 년 전에 회사 내에서 마음 맞는 사람들하고 나와 회사를 하나 시작했거든요. 당장 월급은 반토막이 나버렸지만 당시에는 충분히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 믿었고 비전도 확실히 보였기에 시작한 일이었고요. 하지만 신우 입장에서 보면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이름도 없는 중소기업, 소위 말하는 듣보잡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래도 신우가 능력은 있는 건지 회사는 꽤나 좋은 회사를 다니고 대우도 썩 괜찮게 받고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회사를 가지고 정말 엄청난 잔소리를 해대기 시작했습니다. 저같이 능력 없는 여자는 결혼하면 출가외인이라고 가족도 버리고 시댁에 충성을 해야 하느니 어쩌느니. 그런 회사는 진작에 관두고 내조에만 신경을 쓰는 게 낫다는 둥. 살아봐야 저보다 몇 살이나 더 살았다고 신우한테 인생교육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회사에 대해서는 저도 딱히 해명하기도 귀찮아 일부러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괜히 해명해봐야 이 트집 저 트집을 잡으며 무조건 자기가 옳다고 우길 게 뻔한데 저라고 일부러 힘 빼고 싶지도 않았고요. 신우와의 첫 만남 자리가 고역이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을 먹고 나간 자리였기에 못 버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생각하고 나간 자리였으니까요.
남편도 어느 정도 신우를 자제시키려 드는 모습을 보여줬고 만남이 끝난 뒤에는 시부모님한테 전화와서 신우 만나느라 고생했다. 별일 없었느냐 안부도 물어주고 걱정도 해주시고 저보고 참아달라 또 한 번 부탁까지 하셨거든요. 거기에 신우랑은 집이 거리가 꽤 되는 데다가 신우도 나름 회사 일로 많이 바쁘던 사람인지라 자주 마주치지 않을 걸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남편과 몇 년간 연애하는 동안도 신우를 따로 만나본 적도 없고 남편도 일 년에 신우 한 번 보는 게 전부일 때도 있다 했을 정도였어요. 신우 하나만 보면 엉망이긴 했지만 남편이나 시부모님이나 순수한 면도 있고 사람들도 나쁘지 않았어서 신우 하나 때문에 결혼을 포기할 것까지 있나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래도 결혼 후에 신우 덕을 본 게 있어요. 제가 전업주부가 되지 않고 계속 경력을 유지하겠다는 사실을 알고는 신우가 어디 돈 잘 버는 남편 덕을 보려고 난리법석을 떨었거든요. 지 동생이 힘들게 벌어온 돈으로 제가 친정 호강시키는 꼴은 못 보겠다나요. 제가 당장 벌이가 적은 건 사실이었지만 먼저 다니던 회사에서 적당히 모아놓은 돈도 있었고 결혼도 반반 결혼하게 된 마당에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때도 그냥 신우 조용히 시키기 위해 그렇게 하기로 했다 말아라 그런 소리를 하길래 저도 애초에 원래부터 각자 벌이는 각자 관리하고 싶었었다고 세게 나갔어요. 사실 그때쯤부터 회사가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고 창립 멤버였던 저는 그만큼 월급에 있어서 혜택을 더 좋게 받게 되었습니다. 아마 각자 돈 관리에서 가장 배 아픈 건 신우를 포함한 시가족 전체였을 거예요. 결혼 후 삼 년이 지나서는 제 벌이가 남편 받아오는 월급의 두 배 가까이 되었거든요. 결혼 생활 내내 신우하고는 거의 마주칠 일이 없긴 했지만 피해갈 수 없는 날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명절 때였습니다. 제 월급이 남편은 물론이거니와 대기업에서 월급 받는 잘나디 잘난 신우보다 많아졌다는 사실을 신우가 알게 되었을 때 그때 표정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명절에만큼은 멀리서 오는 신우 편하라고 가족 모임을 저희 집에서 가졌었거든요. 매번 명절 때마다 돈도 못 벌면 집에서 살림이나 하는 게 여자의 도리 아니겠냐며 잘난 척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매번 제 씀씀이 가지고 잔소리하려고 올 때마다 제가 새로 산 가방이나 옷 같은 게 있는지 저녁 먹으면 제 옷방 겸 서재로 쓰던 방을 뒤지는 게 신우의 패턴이었거든요. 그때 일부러 제 연말정산 자료를 컴퓨터 화면에 띄워놨어요. 아니나 다를까 식사 끝나고 제 방을 뒤지고 온 신우가 표정이 멍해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전전긍긍하고 있더라고요. 이젠 그 잘난 월급 가지고는 잘난 척을 못하게 됐으니 속이 엄청 분했을 겁니다. 그날 저도 매번 참기만 하다가 신우한테 형님도 얼른 시집을 가셔야 하지 않겠느냐 뭐 그런 식으로 눈치를 줬지요. 그동안은 월급 좀 받는다고 큰 소리 치더니 자기가 버는 돈으로는 저한테 명함도 못 내밀게 되었으니 아무 대꾸도 못하고 씩씩대는 걸 보니 그간 참았던 우라가 한 번에 사라지는 것만 같았어요. 제가 결혼 생활 내내 신우한테 시달렸던 걸 남편도 알고 있었으니 저만큼은 아니지만 남편도 속이 후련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가족 모임이 끝나고 둘만 남게 되었을 때 남편이 저보고 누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냐며 지 누나를 감싸고 들더라고요. 하나뿐인 남매인 것도 알겠지만 매번 신우가 저한테 갑질 아닌 갑질을 할 때는 저보고 참으라더니 제가 한번 신우 코를 납작하게 해줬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너무했다고 누나한테 잘해주라고 하는 거예요. 누나가 겉으로는 저러지만 사실은 속이 참 깊은 사람이라면서 싸고 돌기 바쁘더군요. 중간 입장에서 아내와 누나가 사이가 나쁘니 맘고생했을 건 이해되지만 그 잘못이 보통 신우한테 있었는데 항상 제가 참아야 되고 신우한테 제가 먼저 잘 해줘야 한다는 식으로 말하니 서운하긴 서운했습니다. 남편 말은 누나가 곧 있으면 사십인데 아직 결혼을 못해서 그래서 저희가 부러워서 심술 부리는 거니 자꾸 저보고 이해 좀 해달라더라고요. 신우 시집 못 간 게 제 탓도 아니고 제가 가지 말라 해서 그런 것도 아닌데 매번 나만 참아야 하냐 하고 따졌어요. 그때가 남편하고 연애와 결혼 생활 통틀어서 거의 처음으로 싸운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해 연말쯤에 신우가 진짜로 사람이 달라졌어요. 뭘 잘못 먹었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달라지니 오싹하기까지 하더라고요. 먼저 나서서 저희랑 같이 식사나 하자고 물어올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거든요. 알고 보니 신우가 난데없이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사람이 생겼다더라고요. 새삼 사랑의 힘이 대단하구나 싶기는 했습니다. 인간말 종 같던 신우가 자기 남편 될 사람이 저희를 만나보고 싶어 한다는 말에 자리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말이지요. 저는 아무래도 신우가 불편한 부분도 있고 해서 남편이 먼저 신우와 신우 결혼하게 될 상대방을 만나고 왔어요. 신우와 동갑이라던 그 남자는 신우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부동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 말이 자기가 만나보니 사람도 괜찮고 자기가 말했던 것처럼 누나가 예전 같지 않을 거라고 신우가 먼저 다음엔 저도 꼭 데리고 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편이 그날 있던 이야기를 주저리주저리 늘어놓는데 제가 듣기에 조금 수상적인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농담 조금 섞자면 신우랑 결혼을 하겠다는 것부터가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걸 떠나서 조금 석연찮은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래도 신우가 회사도 좋은데 다니고 모아놓은 돈도 상당한 걸로 알고 있어서 더더욱 저는 의심스러웠습니다. 남편은 저보고 진짜 실망이라며 제가 그런 성격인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누나가 드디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아니 꼽냐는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런 게 아니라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게 좋지 않겠냐고 좀 수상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라 했더니 남편이 그럼 자리를 피할 게 아니라 저보고 직접 만나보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실제로 신우가 결혼하겠다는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오히려 그때 그 의심이 확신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인상도 푸근하니 좋은 사람처럼 보이긴 했어요. 제가 진짜 과민 반응을 했나 싶을 정도로 정상적인 사람이었는데 사람이 술이 들어가면 본성이 나온다더니 자기가 자기에 대한 비밀이 하나 있다면서 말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사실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정치인의 혼외자라는 사실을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부동산 쪽 일을 하고 있는 이유도 이쪽에 대규모로 도시개발 및 산업단지 개발 계획이 향후 오 년 내로 있을 건데 자기 아버지가 비자금도 만들고 할 겸 해서 자기를 이쪽으로 보낸 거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친자식을 보내면 언론의 눈치도 있고 하다면서요. 그리고 이번 일만 성공하면 자기가 금배지 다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자랑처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때 저는 이 사람이 분명히 사기꾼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희가 이제 자기 처남하고 처남댁 될 사람들이고 아직 결혼을 하진 않았지만 결혼하면 한 가족이 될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니 저희한테 투자 정보를 알려주겠다는 식으로 말을 꺼내면서 투자 권유를 하더라고요. 남편은 눈치도 없이 벌써부터 매형, 감사합니다, 매형 이러면서 잘 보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더라고요. 참 한심해서 웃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 남편한테 이건 아닌 것 같다고, 길게 볼 것도 없다고, 저 사람 백 퍼센트 사기꾼이라고 신우한테 잘 말해서 결혼 못하게 하라 한마디를 했습니다. 남편이 순간 표정이 완전히 썩어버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보고 아직도 그 소리를 하냐면서 언성을 높이더라고요. 신우만 헛똑똑이인 줄 알았더니 내 남편도 별다를 거 없는 상황에 적잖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남편부터 설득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날 그 자리에서 제가 느낀 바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 줬습니다. 애초에 언론 눈치 보는 아버지가 정체를 숨기기 위해 자기를 보냈다는데 그 비밀을 우릴 언제 봤다고 말해주는 것부터가 말이나 되냐고 했지요. 거기에 더불어 그 정도로 뒷배경도 든든하고 돈도 많은 남자가 뭐가 아쉬워서 신우랑 결혼하겠냐고 했어요. 너가 그 사람 상황이면 신우랑 결혼하겠냐고 물으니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딱 봐도 신우 돈에 우리 돈까지 다 털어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하니 남편도 제 말이 일리가 있었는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신우한테 말해봐야 남편 반응보다 더 심한 반응만 돌아올 게 뻔하니 남편한테 신우를 설득하던지 시부모님한테 신우 좀 설득하게 해보라 말을 했어요. 남편도 그러겠다고 대답했고요. 암만 신우가 싫어도 평생 결혼도 안 하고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을 투자하다 실패하는 것도 아니고 사기꾼한테 홀랑 털리게 둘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도 그때까지는 신우가 저한테 큰 신세를 졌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 일로 신우가 저한테 감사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관계 개선에 조금 도움이 되진 않을까 하는 기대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기어이 일이 터지고 말았네요. 시부모님이 난리가 났다고 빨리 좀 와보라는 말에 회사고 뭐고 다 제쳐두고 남편하고 같이 신우에게 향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나라 잃은 표정으로 넋이 나가 있는 신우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뿐만 아니라 시아버지도 담배만 뻑뻑 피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고 시어머니도 땅을 치면서 어떡하냐고 통곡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 재산을 날려먹은 게 신우뿐만 아니라 신우의 권유로 시부모님도 전 재산을 그 자식한테 전부 날려먹었다는 거예요.
사기당하지 않게 잘 이야기하라 했더니 이건 뭐 예상도 못한 시부모님 재산까지 날렸다니 날벼락 같은 소리였습니다. 제 경고로 다 끝난 일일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고 남편한테 전달 안 한 거냐 물어봤어요. 남편은 그날 제 말을 아주 귓등으로 들었던 거예요. 남편은 제 앞에서는 알았다고 했지만 여전히 제가 신우가 콧방구 좀 끼는 남편이 생기게 되는 게 배가 아파서 훼방을 놓은 거라 생각했던 겁니다. 남편은 그게 혹시 제가 너무 깊게 생각한 거고 투자 소식이며 모든 게 진짜였으면 큰 손해를 봤었을 거 아니냐 하는 겁니다. 자기들도 주변에 부동산이며 여러 군데 다, 다 컨택을 해보고 산업단지 개발 호재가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 걸 확인한 뒤에 그 사람을 믿고 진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 일 잘잘못을 지금 따져서 뭐 하겠냐며 일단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우리가 나서서 해결을 해줘야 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일단 신우가 여태 모은 전재산의 대출까지 끌어다가 그 남자한테 넘긴 돈이 상당한데 신우가 모은 돈은 둘째쳐도 일단 대출이자가 엄청 부담이 될 테니 그 돈을 저희가 갚아주자는 겁니다. 이자만 없으면 신우가 월급은 많이 받으니 몇 년이면 다시 재기할 수 있을 거 아니겠냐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지금 돈이 얼마나 모여있냐고 묻더군요. 대번에 제가 제정신이냐고 내가 왜 신우 빚을 갚아줘야 하느냐 따졌지요. 가족끼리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네 어쩌네 하길래 신우가 말하지 않았냐고. 신우 시집 가면 출가외인 남의 집 사람이 될 텐데 제가 뭐하러 내 돈으로 남을 도와주겠느냐 했어요. 남편이 성질을 내면서 끝까지 자기 누나한테 그럴 거냐 그러더군요. 그래봐야 지금 상황이 남편 입장에서 제 심기를 거스르면 안 되는 걸 아는지 그러면 일단 당장 넘어가게 생긴 시부모님 집부터 막아보자고 하는 겁니다. 일단 시부모님 집을 지켜내서 그 집을 팔고 신우 빚을 갚아주면 되겠다대요. 당장 오갈 곳 없는 시부모님은 우리가 모시고 살면 된다고 하면서요. 안 당해도 될 사기를 내 말은 귓등으로 무시해놓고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해서 진행해놓고선 책임을 왜 내가 져야 하느냐고 싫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편할 때만 가족 운운하지 말라고 한마디 쏘아붙였네요. 지금이야 가족이지만 서류 한 장이면 남되는 거 몇 달도 안 걸린다고. 동생 돈 친정에 빼돌릴까봐 걱정된다며 결혼 후에도 남 취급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내 돈이 필요하니까 가족을 운운하느냐 한마디 했지요. 그러니 남편이 지금 이 상황에 이혼하겠다고 드는 거냐며 저보고 사람이네 어쩌네 하는 거예요. 지금은 너랑 내가 이럴 게 아니라 둘이 머리를 맞대고 힘을 합쳐서 이 상황을 극복하는 게 우선이라고 하길래 그 잘난 머리는 잘난 니네 가족들하고 맞대고 어떻게 할지 고민해보라고 하고 저는 그 길로 혼자 돌아와서 이혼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남편과는 그렇게 이혼을 하게 되었네요. 애초에 항상 먼저 신우를 이해해주고 한 발자국 물러나야 했던 결혼 생활 내내 답은 정해져 있던 거나 마찬가지였다고 생각해요.
그간 함께 해온 정도 정이지만 일말의 동정심이라고 생각해서 위자료 청구는 따로 하지 않고 이혼하고 짐 빼는데 들어간 비용 정도만 청구했습니다. 위자료라고 해봐야 천만 원 좀 넘게 받을 수 있었는데 비용 같은 거 생각하면 사실 남는 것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그쪽 소식 모르고 지내려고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데 우연찮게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시누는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 몇 명들한테도 투자 권유를 했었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 저처럼 사짜 냄새 맡은 사람들은 다행히 아무런 피해가 없었지만 개중에는 시누나 남편처럼 그 사람이 진짜라고 믿었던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시누 덕에 전 재산을 날려먹은 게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시누 직장 동료도 몇 명 있었나 봐요. 그게 회사 내부에서 큰 문제가 돼서 시누는 결국 회사에서 잘려나가게 되었다대요. 시부모님도 결국 돈을 구하지 못해 집이 넘어가 버리게 되었고 가족끼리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던 남편 말처럼 남편이 이제 집안의 가장이 돼서 좁아터진 집에서 전 재산 잃은 시부모님 모시면서 거기에 더불어 이젠 직장까지 잃게 돼 아무것도 남지 않은 시누까지 같이 데리고 살게 되었다대요. 지금은 저랑 남편을 같이 알고 있는 지인들한테 술 먹고 신세한탄하면서 그때 제 말을 들었어야 했다고 후회를 한다는데 엎지른 물을 주워 담을 수 있나요? 애초에 온 가족이 자초한 일이잖아요. 제 말을 조금이나마 들었다면 시누 전 재산은 몰라도 시부모님 집이라도 지켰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도 오래같이 지내온 사람이니 어느 정도 동정심은 들지만 여전히 이혼을 결심하고 실행에 옮긴 제 자신이 잘했다는 생각이에요. 냉혈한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깊은 수렁으로 빠질 게 눈에 선한데 굳이 저까지 발 걷어붙여서 같이 빠져들 필요는 없었으니 말이지요. 세상 최고로 똑똑하고 잘난 시누랑 함께니 알아서 잘 살 거라 믿고 저는 여태 했던 대로 그 집 구석에 신경 끄고 제 인생만 신경 쓰며 살 계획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